세상의 중심에서 변화를 이끄는 인재의 산실. 바로 여기 광주여자대학교에서 만나보세요. 광주여자대학교.
안녕하세요. 미용과학부 실습실을 소개하게 된 미용과학과 20학번 김예원,
미용과학부 21학번 이다은입니다.
네, 저는 이 컬러 디자인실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. 이것은 주로 기초 헤어커트와 남성 헤어커트 등 헤어와 관련된 실습을 수업하는 곳입니다. 과목명과 동일하게 헤어커트를 하는 데 있어 기초적인 부분을 배우는 실습실입니다. 다음으로 저희 실습실의 장점을 소개하고자 하는데요. 첫 번째로는 실습대에 바로 거울이 붙어있다는 점입니다. 네, 다음으로는 바로 뒤에 샴푸대가 있다는 점인데요. 만약 샴푸가 필요할 시에 바로 뒤에서 샴푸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
지금부터 화장품 실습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같이 가보실까요? 화장품 실습실은 다양한 성분과 화장품 관련 지식들을 배울 수 있고 기초 화장품부터 색조 화장품까지 다양한 제조를 실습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피부 미용 실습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피부 미용 실습실은 기초적인 테크닉과 다양한 기기를 이용하여 피부에 대해 전문적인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. 피부학부터 피부 진단 방법, 피부 타입별 관리 방법, 테크닉, 그리고 다양한 기기를 이용하는 방법 등을 이론과 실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. 피부 미용 실습실의 장점은 기초적인 피부 관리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여 심화적인 기기 관리까지 배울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 미용과학부 실습실 소개였습니다.
미용에 관심 있는 학생분들은 저희 광주여자대학교 미용과학부로 오세요!
오세요.